오늘 티엠아이 제가 이만한 텀블러, 이게 몇 리터지? 이게,
<laughs> 진짜.
이게 한 오백 미터, 오백 밀리리터는 되는 것 같거든요? 근데 아무튼 여기다가 그 회사에서 그 얼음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스티를 타려고 지금 타왔어요, 방금. 근데 아, 오백 안 되나 보다. 생각보다 적게 들어가는데
응, 맞아.
제가 이제 여기 얼음을 먼저 넣어놓고서 뜨뜻한 물에 종이컵에 해가지고 아이스티를 처음에 두 개, 그 조그만한 포 있잖아요.
응, 응,
그 두 개를 이렇게 풀어서 넣었어요.
응.
그래서 이렇게 부었는데 뭔가 너무 진할 것 같은 거예요. 당연히 그 요만큼에 했으니까. 그래서 물을 왕창 했거든요. 냉수를. 그랬더니 너무 싱거운 거예요. 그래서 두 개를 더 타가지고 여기 네 개의 아이스티가 들어갔어요.
진짜 웃겼어요. 처음에 갑자기 타더니 먹더니 급한, 진짜 급한 손, 손으로 갑자기 막 새로운 걸 꺼내더니
급하게. 그래서 의도치 않게 아주 많은 아이스티 가루를 제가 루팡했습니다. 큐브 회사 아이스티 네 개 사라진 제가 <laughs> 훔쳤습니다.
팔 층에서 훔쳐왔거든요. <laughs> 팔 층 직원분, 직원 언니 오빠분들께서 보고 계신가요?
죄송합니다.
주현이가 훔쳤어요. <laughs>